그러면 영상을 쓸 수가 없거든요. <laughs> 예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요? <laughs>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뭐냐면 썸네일을 만들어줬던 그 일러스트 분의 생일이었습니다. 생일이었는데 같이 교회 청년들이랑 선물을 줬는데 다 커피에 관련된 거를 사줬어요. 뭐 글라인드인가 모카포트 뭐 이런 거를 해줬는데, 아 이제 원두가 없더라고요. 원두를 선물한 사람 없어서 정작 제가 또 그 마트에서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원두를 선물해서 직접 배달해 갑니다. 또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는 중인데 그 저희 꼽사리 게스트가 하나 있어요. 꼽사리 게스트를 지금 만나러 가는, 조명이 좋네. 그를 영접하도록 하지요. 근호가 이쪽으로 온다 했는데, 저 근호다. 네.
안녕하세요. 김시바르입니다.
주소를 혹시 아나요?
저 압니다.
<laughs> 니가 어떻게 알아 근데? 아, 자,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냈어?
원래는 그냥 그 뭐랄까 우리가 노래를 틀어놓고 신나게 흔드는 모습을 촬영하면서 갈라 했는데요. 워낙 인터뷰할 것이 많은 분을 모셔가지고. 이건 뭐예요? 아! 예. 아, 버려, 포기해.
저기 아까 620번 탔는데
아, 네네.
학생들이 많이 타더라고요. 요즘 시험 기간인가 해서 이빠이더라고.
그 한글을 잘 못하시는 분을 모시고 지금 <laughs> 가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저기 여러 팬분들한테 그 근황 좀 알려주시죠. 응?
요즘에 좀 쉬고 있어요.
평생 쉬세요.
<laughs> 얼마 전에 약국을 갔는데 예,
예. 약국이요?
그 이거 편집되죠?
<laughs> 예, 예.
쌍놈가 있는데 고자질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잘렸어요.
그렇게 관자놀이를 자주 만졌다고. 속에.
성감대인가? 저 요번 주에 드디어 김시바라가 소개팅을 합니다.
예, 예. 예. 김씨바라가.
아유, 안전벨트 합니다.
야야야. 영상을 쓸 수가 없거든요. <laughs> 예, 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요? <laughs> 소개팅을 하시죠.
네? 제 사진을 못 봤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빵꾸를 낼 수가 있었던 거고,
예. 아, 서로 얼굴을 모르는 상태에서 만나나요?
예, 모르는 상태에서. 그 복면가왕이에요.
아,
복면 쓰고 만날 거예요.
봉변 당했으면 좋겠네요. 예. 예.
저는 웅변을 잘해서
<laughs> 발음이 많이 안 좋으신데 웅변을 어떻게 했죠?
편집자는 대변을 잘하고 지금 사러 갑니다.
<laughs> 복면 사러 가는 겁니까?
예, 복면 사야 돼요.
오늘 컨텐츠가 <laughs> 뭐죠? 오늘 갑자기 네 방송이 됐네요. 네, 일단 그렇게 됐고, 뭐 그 약국에 갔다 잘렸다.
예, 예, 예.
근데 바로 소개팅을 모아둔 돈이 혹시 많이 있으신가요?
좀 있어요.
돈을
맘만 먹으면
맘마 먹는다고요? 맘마미야.
레디 액션. 이번 연도까지는 버틸 수 있어요.
이번 연도 두 달밖에 안 남았거든요.
예, 두 달까지는 버틸 수 있어요.
예. 아, 두 달 정도 버틸 금액이 있다.
예,
근데 만약에 이게 소개팅이 잘 돼서 이제 성공을 했어요.
예,
근데 그분이 비싼 걸 좋아해.
예. 비싼 걸 좋아해.
그래.
탈락.
아, 재력을 좀 보시나 봐요.
예, 재력을 봐야 돼요.
재력과 경제력.
예, 경제력, 그리고 생활력.
경제력, 생활력. 전투력은 안 보시나요?
전투력은 어이씨.
<laughs> 지금 죽을 뻔했거든요?
카트.
예. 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딜 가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4,000원. 저희가 지금 코스를 보자면 일단은 다이소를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아트박스를 한번 가고, 예, 다이소에서 복면이 없으면 아트박스로 갑니다.
<laughs> 다이소를 누구, 알뜰박스요? 예.
거기서 또 없으면 그냥 가는 거죠.
아, 복면을 찾으러.
예, 예.
근데 복면을 사러 가려고 했으면 저기 복합터미널에 그 8층짜리가 있었거든요?
거기 가시지? 지금 거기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네가 다이소에 대한 얘기를 안 했어요, 아까는요.
아까 했잖아요.
여기 와서 했거든요.
카트.
예. 있으면 할로윈이에요.
맞아요.
예.
10월 30일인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면라이더가 참 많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조만간에 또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절이랑 가면이랑 무슨 관계가 있죠? <laughs>
칠면조를 먹어야 돼.
칠면조. 칠면조 영어로 뭔가요?
Seven noodle.
<laughs> Seven noodle bird. Seven
Seven noodle. Seven noodle bird.
그럼 불사조는 뭔가요?
Fire.
Fire for bird.
Die.
<laughs> Die bird.
Die bird.
<laughs> 함께 알고 있어요.
자, 광고 보고 오시죠.
예.
Seven noodle bird.
가격이 착해 좋은 가격이니까.
작게 이니까. Seven noodle bird.
네, 돌아왔고요. 광고 잘 보셨죠?
예. 엄청 빠르네요.
<laughs>
편집하기 힘들 거예요, 이거.
아니, 예예.
왠지 제가 예상합니다. 다 잘릴 것 같아요.
<laughs> 누가 편집을 하는데요?
그분이요.
제가 할 건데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브이로그 첫 브이로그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조칸의 김TV에 캠을 키시고 이제 지금 여러분은 조칸의 김TV를 보고 계십니다.
예. 그렇죠. 모창 가수가 싸이버거가 나오네요. 네.
버거도 좋아요?
버거도 그런 말이 나오냐?
좋았다.
해보겠습니다. 뒤에 다 살리세요, 살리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자, 좌회전이고요. 아, 여기는 바로.
예.
아, 근데 플러스몰로 바뀌었어요?
홈플러스 4,000원.
고등법원이네요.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많이 온다고. 좌회전이요?
네, 우회전이죠. 어디 좌회전?
지금 가면 라이더 때문에 지금 이 지경 지랄하고 있는 겁니까?
네. 가면 돼. 그리고 또 그분의 또 기를 살려주려면 또 먹을 거를 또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간식.
예.
오케이. 그런 걸 준비를 해봅시다. 네, 마트에 촬영이 되나요?
촬영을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누가 만약에 이렇게 제지했다 그러면 아, 그분이 하라고 했다. 근데 그분이 말단 사원이면 어떻게 해? 완전 초짜야.
제가 이겨요. 제가 구독자가 좀 많기 때문에 제가 이깁니다.
몇 명이죠?
화면을 보시죠.
네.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네, 마트에서 보도록 하세요. 아, 셀카봉 없댔지. 셀카봉을 먼저 사야겠네.
셀카봉을 먼저 사고, 아, 제가 좀 연예인이기 때문에 복면을 써야 되는데 마스크나 그런 걸 챙기지 못한 점.
아무도 못 알아보는 거 아닌가요?
잘생긴 김씨방.
<laughs> 누가 유튜브를 이런 식으로 찍습니까?
와.
어? 맞는 말입니다. 바로 처맞는 말이에요.
자, 지금 여기 4층이죠?
3층입니다.
벌써 3층이? 급행입니까? 길을 비켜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저를 알아봤는데 쑥스러워서 지금 엄마랑 같이 가고 있어요.
아까 제가 살짝 듣기로는 엄마 건담 사줄 거야 하고 지나간다고.
건담이요?
<laughs> 간담이 서늘해졌나요?
건달이요?
<laughs> 여기는 올라오는 데인데?
돌아서 가야 되네요.
돌아 도로 갑니다. 관객을 준비하세요. 점심은 뭐 드셨어요?
닭볶음탕 먹었어요.
좋은 거 많이 먹고 다니시네요.
예.
건강을 자주 챙기시는 모습인데 보기 좋습니다. 아, 그리고 약국도 가야 되지 않나요? 그 뭐 약 뭐 사신다고. 약쟁이 또요?
이거 상호명 얘기해도 됩니까?
상관없을 겁니다.
이지 레전드 벌 그러니까 아시거든요.
<laughs> 밥 연기하고 있어.
제가 오랫동안 또 쉬어서 지금 말이 잘 안 나와요.
아, 이제 슬슬 복귀하셔야죠. 복귀 각이 어떻게 잘 잡히니까?
일상 중에 다른 데에서 또 이제 할 일이 또 많기 때문에.
무슨 일이죠? 제가 알기로는 맨날 심심해서 나한테 놀아달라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은근히 바빠요.
여기 몇 층이야?
얘가 1층입니다.
1층인데.
근데 어쩌다 보니 다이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이소.